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주도 여기 인터넷상이 좀 안 좋았는데 오늘도 이 시스템이 좀 불안정한 것 같아요. 이 미제라서 그런 것 같아요. 한국제 같으면 잘 될 텐데. 네, 어쨌든 우리 서장 그 지움이 또 끊긴 것 같은데? 지움이 왜? 그거, 예, 그거 빼고, 예. 컴퓨터에서 문제가 접속 장애예요. 이게 뭐예요? 컴퓨터가 끊긴 것 같은데. 라우라는 괜찮아요? 또 줌이 끊겼어요. 연결이 됐네. 다시 연결이 됐어요. 지금 괜찮아요? 지금 괜찮아요? 잘 들리시는가요, 다른 분들? 아이고, 본의 아니게 죄송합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시작하자마자 줌이 또 금방 끊겼다가 또 연결이 된 것 같은데요. 연결되신 분들 제 소리 잘 들리시나요? 화면도 보이고요? 지금 제 화면 음성만요? 화면은 안 보이고요? 자료 화면도 안 보이나요? 아, 이제 화면 보여요? 줌이 시작부터 오늘 또 그래. <laughs> 괜찮아요? 그러면 자료 올려보세요. 자료는 보이나요? 자료 화면? 네, 이제 되는 것 같으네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시스템이 이렇게 불안정하고 여기 원활하지 못해서 좀 보시는데 귀한 시간 내서 들어오셨는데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지난주도 한 강의가 한 2시간 가까이 진행된 것 같은데요. 마지막에 한 30분 정도가 줌이 끊긴 걸 저도 모르고 그냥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아마 그 지난주 내용은 대혜종고 스님의 생애를 다룬 그 행장 쭉 소개하고 그 뒤에 조금 보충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 뒷부분에 그 지난주에 했던 내용이 그 대혜 스님이 간화선을 주창하면서 주로 비판했던 내용이 어떤 거였고 어떻게 간화선을 채워야 하려고 했던가 하는 그 내용을 정리를 했었던 거였어요. 그 선종이 이거는 이제 지난주 했던 내용이에요. 지난주 아마 자료들 보시면 있을 건데요. 그 아시다시피 달마대사로부터 쭉 육조혜능대사를 거쳐서 이제 선종 5가 7종으로 나누어지고 나서 주로 다른 종은 거의 임제종으로 흡수가 된 상태에서 조동종하고 임제종이 남고, 임제종에서는 황룡파와 양기파가 이제 또 나누어져 있었는데, 이제 우리 대혜종고 스님은 처음에 운문종 스님 문하에 가서 또 배우다가 조동종에 가서 배우고, 그 다음에 또 황룡파 스님 문준 스님한테 가서 배우고 나서 나중에 이제 양기파의 원우급근 스님을 만나서 그 법맥을 잇게 되었다는 말씀 드렸고요. 그 이후로 이제 그 간화선이 체계화되는 과정에서 우리 서장에도 이 내용이 나와요. 묵조선을 비판하는 내용이 이제 나오고 나서 어떻게 화두참구를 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이제 정리를 이제 서장에서 이제 하신 셈이 되는데, 당시 대혜 스님이 살던 시대의 사회적 상황이 송나라가 이제 그 북송시대, 남송시대로 갈라지게 된 게 요나라하고 금나라하고 전쟁 중에 이제 그렇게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그렇게 됐고요. 굉장히 사회적으로 혼란한 시기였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회적 상황에서 묵조선은 저기 화친을 주장하는 쪽에 스님들이 주장하는 파들이 그 묵조선의 그 신도들이 많았고요. 그 다음에 주전파라고 이제 화친보다는 요나라하고 금나라의 침략에 맞서서 그들을 물리쳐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사대부들이 오히려 대종고 쪽에 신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사회적 상황이었는데, 이제 묵조선에 대한 비판은 사회적 상황하고는 별도로 이제 대종고 스님이 비판했던 내용이 세 가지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 세 가지 내용이 뭐냐 하면, 바로 불립문자를 표방한 그 선종의 그 내용이 육조현등에서 내려왔다는 걸 아는데, 나중에 그 송나라 당시의 현학적인 그 분위기하고 사대부들이, 유학자들이 마치 이제 노장사상하고 선불교의 그 선시라든가 선어록 같은 걸 읽고 문학적으로 주고받는 것이 뭔가 교양이 있는 것처럼 여겨서 실제 깨달음하고 관계없는 어록을 가지고 문학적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는, 이게 이제 문자선이라고 비판하는 내용이 그거였고요. 그 다음에 임제록이나 이런 데서 나오듯이 본래 성불이라는 얘기나 평상심시도 무위, 진인 이런 얘기들을 오해해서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는 무위도식을 하는 것이 마치 돌을 닦는 거나 도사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무사선, 그리고 묵조선에 대한 비판이 지나치게 정묵과 고요함을 강조하는 것에 문제점을 비판을 했던 이 세 가지가 대혜스님이 그때 당시에 불교계의 세 가지 병폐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한마디씩 얘기하면 문자선, 그 다음에 무사선, 그 다음에 묵조선. 특히 묵조선에 대한 비판이 아주 신랄하게 했던 이유가 당시에 그 선수행 풍토를 묵조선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잘못 왜곡시키고 있다. 본래 활발발하고 날카로운 선지가 결여된 그런 선풍이라고 해서 비판을 했던 이유가, 우리가 궁극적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출가 수행을 하고 또 신도들 중에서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제대로 배워야 되는데 이 형식적인 방편에 치우쳐서 깨달음하고 거리가 멀게 되지 않을까라는 염려 때문에 더 신랄하게 이 묵조선을 비판했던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비판 내용을 보면은 이게 흑산의 기신굴에 앉아 있으면서 항상 고요하게 비춘다고 하면서 마치 열반을 성취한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 라는 이런 식의 비판을 하게 됐고, 그러고 이 묵조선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반박을 한 것이 간화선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가 양쪽을 비난하는 비아냥거리는 게 묵조선과 간화선이라는 명칭이 됐다라는 그런 말씀 드렸고요. 어쨌든 이제 이게 선불교가 한국으로 전래가 된 것은 사실은 통일신라 말때 고려 초기에 이미 들어와 있었지만 그 중국 선맥이 이어진 거에 대해서는 학자들 사이에서도 논쟁이 있어요. 특히 이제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그 대혜종고 스님의 대혜어록을 보고 세 번째 크게 마지막에 깨달으면서 간화선을 주창을 하게 됐는데, 그래서 조계종에서는 간화선을 주된 수행 방편으로 하면서 보조국사를 중천조로 이렇게 했는데, 일부 그 성철 스님하고 일부 학자들이 실제로 중국 간화선 인재의 정맥을 이은 것은 고려 말의 태고보호하고 서곡천공 스님, 나옹혜공 스님이 중국 원나라에 가서 직접 법을 이어왔기 때문에 이 법맥이 진짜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해서 이제 돈전 논쟁으로 이어지기도 하고 이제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에 또 학자들은 비록 태고보호, 서곡천공, 나옹혜건 이런 분들이 중국 스님들에게 직접 가서 친견을 하고 점검을 하고 왔지만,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주장한 대혜 스님의 이 간화선의 그런 수행 풍토하고 어긋나는 게 없고, 오히려 그 속에서 이분들도 간화선을 수행을 하면서 중국에 가서 점검을 한 것이지, 무슨 다른 보조국사 지눌 스님의 이제 대혜어록에서 깨달아서 체계화한 간화선의 내용이 달라진 거 아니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한국에서 나온 유명한 화두집이죠. 선문염송이 바로 보조국사 지눌 스님의 제자였던 해심 스님이 직접 이제 한 거고, 그 이후에 이 스님들뿐만이 아니라 현재까지 이르기까지 조선시대와 지금까지 염송은 이 간화선 하는 분들의 중요한 화두집 공안으로서 중시되고 있는 거라는 것을 보면, 전체적으로 간화선의 선맥이 사실은 중국에서 대종고 스님이 체계화한 간화선의 수행 방법을 보조국사 지눌 스님이 적극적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고려시대 때부터 선방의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고, 이제 조선시대 전통 강원에서도 이제 사직과의 필수 과목이 되면서 사실상의 그 간화선의 기준되는 증거가 뭐냐 하면은 바로 서장이라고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서장의 내용을 통해서 서장에서 제시한 수행법이 이제 간화선 수행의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간화선 수행에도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화두를 참고하는 간화선 수행을 우리가 어떻게 제대로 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면 그런 법맥이 어떻게 됐고 뭐 이런 논쟁들에 대한 정리도 자연스럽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요거를 말씀을 드렸고, 오늘 이제 말씀드릴 것은 지난번에 그 마지막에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불자들의 입장에서 혹은 불자를 넘어서 궁극적으로 내가 누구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진짜 생사를 뛰어넘는 혹은 일대사라고 하는 생사의 인연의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하는 부분에 있어서 간화선이 할 수 있는 역할, 또 간화선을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어떤 입장에서 공부를 해야 될 건가 하는 것을 이제 나름대로 생각을 하면서 서장 공부를 하게 되면 우리 각자의 수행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에서 먼저 제시했던 내용이 마지막 지난번 결론 부분에 요거였었어요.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화두에 대해서 굉장히 오해를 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오해 측면도 간화선을 옹호하는 사람들도 제가 보기에는 화두를 굉장히 잘못 이해하고 오해를 하고 있고, 간화선을 또 비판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오해를 하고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비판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첫째는 일반인들이 화두를 굉장히 뭐 신비한, 또 우리 보통 사람들은 알 수 없는 동문서답 같이 이렇게 받아들이고, 그거는 그 경지에 있는 큰 스님들이나 하는 그런 아주 높은 경지의 선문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거를 신비화하면서 신성시해요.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면서 알지도 모르면서 뭔가 대단한 게 있다라고 이렇게 그냥 이제 간화선의 화두를 아는 큰 스님들이 이걸 깨달은 사람이 이게 대단한 거다 이렇게 막 그냥 막연히 생각하는 분들이 있고, 반대로 비판하는 쪽에서 간화선이 한국 불교를 다 망쳐놨다, 알아듣지도 못하는 그런 말로 몇몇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수행이다라고 비판하는 이런 쪽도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일부 스님들도 출가해서 선방에서 간화선을 해봤는데 진전이 없었는데, 남방불교에 가서 공부를, 위파사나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나 체계적이고 부처님의 초기에 당시에 가르쳤던 초기 불교의 원형이 위파사나에 있다 이러면서 위파사나가 정통이고 간화선은 불교, 중국 불교지, 이거는 제대로 된 불교가 아니다 이렇게까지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과연 그럴까? 이런 의문을 가지고 한번 보시기 바라고. 그럼 제 입장은 뭐냐? 제가 보기에는 초기 불교의 교리의 내용이든 위파사나의 내용이든 대승불교의 반야유식 사상이나 선불교의 내용이 다르지 않다라는 <laughs> 입장이에요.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제가 공부를 해보면 해볼수록 점점점 같은 거를 결국은 가르치는데 방편의 차이일 뿐이다라는 생각이 점점 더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 화두 공부를 하면은 뭐가 공부가 제대로 되느냐 하고, 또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화두 하나만 타파하면 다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서장을 공부하면은 그런 논란도 저절로 아 그게 아니구나 하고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인용한 버나드 세네카레는 이제 다른 외국의 불교학자인데도 화두 하나로 충분하다면 대회는 왜 그렇게 많은 사례를 여러 가지 다른 화두를 왜 제시를 하고 있는가? 그럼 하나만 하면 될 것 같으면 하나만 하면 될 텐데 왜 여러 가지 화두를, 또 선문염송에는 1400 몇 개가 실려 있고 뭐 1700 공안이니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이 말이에요. 화두 하나만 하면 1700개가 다 되면은 다른 거 필요 없이 하나만 하면 되지 왜 쓸데없이 하냐 이 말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본문을 보겠지만 서장의 제일 앞부분에 수록된 정시랑과의 편지만 봐도 조주의 방하착하고 운문 수미산, 운문의 수미산 두 가지 하도록 함께 하라는 말이 나와요. 이것도 말이 안 되잖아 그러면은. 그리고 이제 대혜종고 스님이 여러 차례 그 제자들에게 화두를 타파했더라도 끊임없이 공들이고 보림을 해야 한다 이런 얘기를 계속 당부를 하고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이런 입장을 이제 염두에 두고 본문의 편지들을 봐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본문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난번에는 행장하고 해제만 제가 봤고요. 오늘은 첫 번째 편지인데요. 먼저 이 서장은 말씀드렸다시피 대어록 30권 가운데 25권에서 30권을 따로 편집해서 별도로 낸 책인데, 25권의 첫 번째 글이 바로 정시랑이라는 사람이, 정시랑이 대혜종고에게 질문을 묻는 편지를 먼저 보내고 그에 답하는 대혜종고 스님의 대답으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그 뒤에는 이제 질문은 없고 대스님이 답서만 5차례 더 이제 추가가 되고 있어요. 첫 번째 편지는 이제 정시랑, 시랑은 이름이 아니고요, 벼슬 이름이에요. 요즘으로 치면 아마 차관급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조선시대의 관직은 판서, 참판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아마 판서가 요즘 장관급이고 참판이 차관급이라면은 송나라 때 관직이 시랑이 아마 차관급 정도 되는 아주 높은 벼슬이에요. 그리고 본명은 라고 합니다. 정계예요, 이름이. 그러니까 성이 정씨고. 자, 일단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시랑 천유, 여기 요 사람 이름부터 잘 볼까요? 이분이 이제 오등회원의 기록에 의하면은 정계거사라 그러는데 자가 천유고 관직이 시랑이래요. 그래서 이 정공은 이제 높은 말인데, 오랫동안 그 대혜종고 스님의 스승인 양기파의 어느 국군 선사를 얘기해요. 이분을 한테서 공부를 했나 봐요. 그래서 원오 선사하고 한테 먼저 인연이 돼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나중에 원오 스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대혜스님에게 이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원오 선사하고 대혜선사한테 묻고 배워서 스스로 뜻을 얻었다라고 얘기했다라는 얘기는, 이제 이분의 소개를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우리 차관급이고 당시의 차관급은 요즘의 단순 공무원 차관급하고 다르게 이제 송대에는 유학자들이 과거 시험을 통해서 고관 대작이 됐기 때문에 대부분이 선비예요. 그리고 요즘으로 치면 지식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당대의 거의 최고 수준의 지식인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제 큰 스님들을 만나서 법문을 듣고 책을 보고 스스로 지식으로 이해를 했다라고 생각하는, 나름대로 얻어들은 바가 많이 있어서 공부가 됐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았음을 이 사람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뜻을, 여기도 이제 기록이 그렇게 돼 있어요. 얻었다, 이제 알았다 라고 얘기했는데, 하루는 불회선사를 찾아갔는데, 불회선사는 대혜스님의 제자예요. 대혜스님의 제자예요. 그래서 이제 대혜선사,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원오 스님을 만나서 법문 듣고 대혜선사한테 편지를 주고받으면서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이 선사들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대혜스님의 제자인 불회선사한테까지 또 찾아가서 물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이가 입니까? 하니까 불회가 고양이 새끼와 강아지요 하니까 다시 묻기를, 번뇌는 무엇입니까? 하니까 불회가 신랑은 선지식을 만나본 적이 있으시오? 이렇게 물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30년을 찾아봤다. 그 얘기가 이제 원오 선사하고 대혜선사를, 원오 선사 처음 만난 지가 30년 동안에는 이 두 분의 큰 스님도 찾아봤고, 이 두 분만 찾아봤겠어요? 나름대로 당시에 큰 스님들이라고 하는 분 다 만나봤겠죠. 그러니까 불회가 기쁜 곳에서 만나 뵈어서 번뇌하는 곳에서 만나 뵈어서 하고 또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정공이 머뭇거림이 헤아리고 있다라는 말이 이제 뭔가 자꾸 생각을 하고 있었다면 사량분별이라 그래요. 개교, 사랑분별, 이 얘기가 전형적으로 지식인들이 어떤 선문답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잔머리 굴리면서 지식으로 답변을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머뭇거림이 헤아렸다라는 말이 요즘 말로 하면 스님들이 말을 하는 사랑분별을 했다 이 말이에요. 이러니까 불회가 갑자기 하를 하자 악 하고 갈 하니까 정공이 그때서 깨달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드디어 법회선이 대의 조카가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해놨어요. 여기서 대의 조카라고 하면은 불회선사는 대혜스님의 사제가 되네, 그죠? 사제, 제자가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요 증시랑의 간단한 기록을 통해서 우리가 이게 염두에 둬야 될 게 뭐냐면은, 요즘 우리 입장에서 지금 선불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불교나 종교에 대한 정보가 넘쳐나요. 특히 간화선에 대한 정보도 책, 그 다음에 유튜브 강의, 방송 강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지난 시간에 뭘 비판을 했냐면은 심지어 한국의 대표적인 불교 방송에조차도 지식인들이 화두 점검을 전혀 하지 않은 지식인 학자들을 내세워서 화두를 해설을 하는 방송을 하더라고요. 유튜브에 다 올려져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 방송을 선문염송 강의, 벽암론 강의를 하는 그 스님 것도 있고 어느 교수들 무슨 심리학자인가 철학자가 하는 것도 있었는데 전형적인 문자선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태스님이 봤더라면은 묵자선 이상으로 그 문자선을 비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증시랑과 같은 지식인들이 여기 득이 뜻을 얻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스스로 벽암록이나 선문염송에 나오는 화두 하나도 제가 보니까 점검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분들은 지금 유튜브에도 그분들 강의가 많이 올려져 있어요. 그리고 뭐 뷰가 엄청 많더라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마치 아는 것처럼 떠벌린 그런 강의들이 넘쳐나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는 뭐 제대로 알고 그러냐라고 욕을 하실 분도 있을 것 같은데, 화두는 간화선은 특히 점검을 직접 하지 않으면은 다른 이런 오류를 범할 수가 있는데, 사실 대혜종고 스님 때부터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혜종고 스님이 그 제자들이 편지를 편찬한 이유가 바로 이렇게 잘못 간화선을 하고 있는 지식인들이 제대로 화두 공부를 간화선을 할 수 있도록 편지를 통해서 대혜스님이 당부하는 글을 담아서 편찬을 했다. 이렇게 이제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화선의 교과서를 하고 제대로 간화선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과연 그 선문염송하고 벽암록을 강의하는 그런 분들이 이 서장도 공부를 하셨을 법한데 본인들은 스스로 자기가 이 증시랑 같은 이런 지식인 수준에서 떠들고 있다라는 반성은 추후에도 해보지 않고 또 화두를 점검하지 않고, 만약에 서장의 이런 내용을 제대로 봤다면 어떻게 그렇게 방송을 해댈 수 있을까라고 의심이 있을 정도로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잘 가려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본문 보겠습니다. 이제 증시랑에 대한 소개가 이렇게 간단한 기록이 있는데,